1980년대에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님은 Peace through Strength라는, 즉 힘을 통한 평화의 외교 정책으로 소련을 전쟁 한 번 없이 붕괴시킨 바 있습니다. 요즘 미국 정계에서는 외교의 끝은 군사 옵션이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 전에 폼페오 미 국무부 장관은 미국 육군 참모대학에 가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조만간 군사 옵션을 실행할 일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군사 옵션을 실행하는 것은 여러분의 다음 세대가 아닌 바로 여러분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미국의 국무부 장관이 누구입니까? 결국은 이것은 외교 장관인데 외교부 장관이 국방대학에 가서 이러한 말을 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매우 엄중한 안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이제 북한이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인내하고 인내하여 왔지만 북한은 결국은 바뀐 것이 아무것도 없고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는 정당이 우리나라의 유일한 정당은 어느 정당입니까? 우리 조원진 대표님은 미국과의 동맹을 혈맹이라고 말하신 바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이야말로 미국을 소중히 하는 정당이 어느 정당이고 미국과 같이 운명을 할 정당이 누군가를 확실히 하여 북한에 드디어 끝을 내야 합니다. 한미동맹 강화하여 북한 정권 교체하자! 김정은을 처단하자! 감사합니다.
마지막 연사분 모시겠습니다.